반갑습니다. 이벤트 돌문어, 돌문어 이벤트 두 번째 이벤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격 조건은요, 구독자여야 하고요, 그 다음에 댓글도 달아야 하고요, 해당 영상에 그리고 좋아요도 눌러야 하는데요. 모두 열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확률 기가 막히죠? 이십 퍼센트 확률인가요? 삼십 퍼센트 확률이네요. 저까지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런데 그 열 분 중에, 아니 아홉 분 중에 좋아요도 안 눌러주신 분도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그냥 제가 귀찮아가지고 바빠서 다 포함시켰습니다. 좋아요 안 누르면 원래 안 되는 건데 이번엔 다 포함시킬게요. 몇 명 되지도 않잖아요. 이벤트 영상에는 규정대로 좋아요, 댓글 꼭 달아주십시오. 앞으로는 하게 되면 좋아요 안 눌러주시면, 어, 명단에서 빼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모두 아홉 분, 음, 열 분, 아홉 분, 예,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랜덤 이벤트고요. 랜덤 추첨이고요. 예, 유-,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거고요. 유튜브에 연동돼서 할 수 있는 거고요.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제가 하고 싶으면 하는 겁니다. 자, 돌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당첨자. 아이씨, 나네 나. 보니까 패스. 나 패스. 두 번째, 다시 첫 번째 당첨자. 오이? 충성티비 낚시하시는 분인가? 낚시하시는 분인가? 축하드립니다. 예, 이분은 좋아요도 눌러주셨네요. 예, 댓글도 달아주시고 축하드립니다. 예, 아우, 잘 모르는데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다음 당첨자 한번 돌려볼게요. 자, 갑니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요. 두 번째 당첨자 아즈키? 뭐요? 뭐요? 아즈키? 아이고, 첫 구독하시고 어떻게 운 좋게 댓글 달아주셨는데 당첨돼 버렸네요. 야, 뭐래도 되는 사람은 되는 건가 봐요. 떼보기 좋습니다. 두 분 축하드리고요. 예, 전화번호에 문자로 주소 남겨주세요. 빨리 보내드리겠습니다. 바로 보내드릴게요. 두 분 다 맛있게 냠냠 드시고요. 예, 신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기분 좋으면 제가 하고 싶은 이벤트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싫어요 눌러주신 분들 영상 올리자마자 바로바로 어떻게 구독하셔가지고 바로바로 누르고 가시는데, 보기 싫으면 구독 푸세요. 괜히 구독 걸어놓고 조용히 싫어요만 누르고 다니지 말고. 양꼬치요? 양아치요? 소소한 문어 나눔 이벤트, 예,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에도 또 기분 좋으면 이벤트 또 할게요. 그리고 또 시간 나는 대로, 영상이 너무 많이 밀려 있는데 시간 나는 대로 하나씩 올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알아서 눌러주십시오. 예, 안 눌러도 그만이고 눌러도 그만인데 남들 누르니까 좀 눌러주면 감사하죠. 보고 싶으면 전화해.